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오입니다. 오늘은 연말을 보내면서 내년을 또 시작을 하면서 정원 친구들에게 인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2021년도 아마 마지막 촬영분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1년을 잠깐 생각해 보니까 저희 정원을, 이오의 정원을 함께 방문해 주셨던 많은 정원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함께 차를 마시고 정원에서 둘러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했던 것들이 많이 떠오르기도 하네요. 정말 오픈가든을 통해서 많은 친구들을 새롭게 가까이 만났던 것이 너무 좋았고요. 두 번째는 유튜브 채널을 해서 내가 뭘 많이 했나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정원 현장들에서 벌어지는 일들, 그리고 정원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나눴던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아마도 줄기차게 얘기했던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친환경적인 정원, 자연정원, 에코가든 이런 이야기를 1년 내내 했습니다. 그래서 매달 다른 정원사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연정원에 대한 깊이감을 또 다양한 이야기거리들을 들어보았던 그런 시간들도 되게 유익했던 시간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지금 촬영해주고 있는 하이디와 함께, 그 다음 썬정원사와 함께 안성앤 장미라고 하는 브랜드를 같이 만들어주고 그것들이 잘 되게끔 함께 즐겁게 떠들면서 이야기 나눴던 많은 시간들이 많은 즐거움으로 이오에게 자리하지 않았나 싶고, 또한 우리 정원 친구들에게도 유익한 정보로 재미로 함께하지 않았겠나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오가 이런 정원 친구 채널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일들인 앞으로도 많은 것들을 하겠지만 이오가 정말 재밌어 하는 것들, 그리고 이오가 정원을 통해서 표현해보고 싶었던 생각들을 현실로 만들어보는, 그리고 정원 친구들과 함께 그거를 나누고 동행해보고 즐겨보는 것들을 앞으로도 정원친구 이오 채널을 통해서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내일은 제가 여행을 좀 떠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해를 시작을 하면서 여행을 다녀오면서 아마도 여행을 통해서 또 다른 생각들을 많이는 아니지만 차분히 좀 앉아서 생각하다 보면 내년에 대한 기획도 많이 하고 있지 않겠나라는 기대도 하면서 여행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는 정원의 또 어떠한 생각들과 어떠한 실험적인 것들을 가지고 우리 정원 친구들과 나누게 될지 생각을 하면 벌써 아이디어가 팡팡팡팡 막 떠오르거든요. 우리 12,000명이 넘는 정원 친구들, 우리 댓글로 새해 인사나 마무리 인사를 계속 남겨주시면 저도 함께 보면서 응원하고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정원 친구 이호였습니다. 우리 하이디 너무 수고 많았어요. 1년 동안 편집하느라고. <laughs> 그래요. 네, 안녕. 안녕. 또 만나겠습니다.